야, 다 이끼야.
우와, 야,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
이끼가 얘, 야, 참 멋있게 났다. 얘 봐라. 야, 이거 이끼를 잘 봐봐. 되게 예뻐.
우와.
이게, 이거 일부러, 일부러들 이거 집에 정원에 잘 사는 사람들 있지, 한국에선.
응.
이런 거 깔아놓고 그래.
어, 요거 씨앗인데. 요거 씨앗이야.
아니, 이거 진짜처럼 만들어왔는데 대나무가 아니었어.
아, 봐봐. 이게,
야, 여기 공원 쫙 이렇게 만들어놨네.
아빠 이게 뭔지 알아요?
뭔데?
이거.
어?
씨앗인데.
야, 그런 건 갖고 와도 돼. 뭐야? 아, 이게 대나무 종류가 다른 거야? 아, 그렇구나. 이거 어디가 더 다른 거야? 중국. 야, 아들아. 이게 대나무 종류가 이거 다 달라.
어?
이거 다 달라. 대나무 종류가.
진짜네? 이건 대나무야?
어, 이거 봐. 이거 거기 밑에 다 써있지?
대보이 사자.
응?
사자네?
어, 이거 종류가 다 달라. 근데 아빠는 다 똑같이 보이는데 다르대.
씨앗 있나?
봐, 어, 이건 뭐야?
밑에 다 써있잖아.
야, 여기 써있잖아. 이거 봐봐.
밑에 이름 써있지.
응.
이게 뭐야?
십구 금? 이 미터 넘을 것 같은데.
음. 그럼 저거랑 얘랑 뭐가 달라? 아, 얘는 똑같은 건가? 아, 얘는 똑같은 거고.
씨앗 없나?
아, 좀 다르구나. 얘랑 얘랑은 다른 거네.
어? 아빠 요거 왜 위에가 없다?
누가 부러뜨렸나 보다. 이거 봐봐. 아까 그 저거보단 두껍지? 나뭇잎 모양도 좀 다르고.
응. 근데 왜 펌프 중국 부분이라고 써있는데 왜 여기 있다?
올라가면 안 돼, 거긴.
왜?
왜라니? 보라고 하는 거네.
얘 씨앗 없나?
저기 또 있어, 아들아. 이게, 와, 이게 다 다른, 야, 대나무 종류가 이렇게 많았었나 봐.
음.
얘는 확, 어, 다르긴 다르네.
엄청 응?
나 몇 종류 없는 줄 알았더니 달라.
얘 똑같은 애야? 얘?
아, 걔네 둘은 똑같아.
응? 뭐 부러뜨릴 수 있을 것
가자.
아빠, 얘 대나무 아빠가 밟았어.
응. 아, 그거는 쓰러져 있었잖아. 야, 어디 보자. 야, 이 중에서 네 회초리용으로 제일 좋은 건 뭔지 한번 보자.
아빠 이건 뭐야? 뉴큐 직구?
이거 다 없네, 이거는.
저번에, 저번에 네 화살 만들었던 거. 어, 화살인가?
토게다케?
뭐, 뭐 하나 만들었던 거.
토게다케가 왜 없어?
이거, 이거요.
응?
이거야. 음.
이게 대나무?
음.
이게?
음. 음, 대나무 종류지.
너무 얇은데?
어, 뭐, 이거 잘 보면 대나무가 아니더냐?
어, 훔치네.
어? 어, 작다고 코끼리가 아니야?
타이왕 마다케? 태왕?
어, 타이완?
태왕?
어, 진짜네. 음.
타케노코가 왜 없어? 어, 잘렸다.
음.
왜 잘랐대?
야, 요거 봐.
어, 여기.
아주 작은 놈들.
뭐야? 난 대나무가 아니야.
아, 이, 그 앞, 앞에 있는 거 말고.
어. 얘는 뭐야?
뭔가 쭉 있네.
웅몽치크. 아빠 웅몽치크.
야, 그 네가 제일 좋아하는 대나무가 뭐야?
나?
어.
얘는 뭐야? 왜 이렇게 다 옆으로 돼 있어?
어, 그러게. 얘는 어디 거냐?
항치크.
아들아, 건들지 마.
쟤 때문에다. 얘는 뭐야? 류큐치크 어디 있다?
얘는 아닌 것 같지, 그치?
얘는 아니야.
음.
없어. 아빠, 요건 어디 있다? 하치크.
이것도 중국 거네. 얘, 얘 말하는 것 같은데?
얘는? 마닥게. 어머.
마닥게?
아니야?
마닥게는 없네.
마닥게 요거.
아유, 뭐야. 다 죽었네.
죽었다?
음. 거의 다 중국 거구나. 아, 종류도 많네. 자생지 불명이란다. 이거 일본이 원산인데, 어, 자생지는 불명이라 뭐?
어, 이거 나무 같아, 요거. 아빠, 이거 나무 같아.
어, 그러네.
아빠, 근데 뭔가 하얀 건 뭐예요? 뭔가 버섯 같은?
이거 뭐, 뭐, 뭐야, 이 피부병인가?
엄청 많아.
조선반도. <laughs> 야, 야들아, 얘 써, 얘 써놓은 거 봐라.
응? 얘, 얘 이거 왜?
뭐라고 써있어, 이거? 음, 읽어봐.
왜?
뭐라고 써있어?
몰라.
야, 씨, 뭘 몰라.
엄마! 이거 봐.
중국. 뭔가 해놨는데 엉성하게 해놨구만.